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함께 만드는 언론.
미디어협동조합. 여기는 국민TV.
문정왕후 어보가 60년 만에 대한민국으로 돌아왔습니다. 버락 오바마 미국 대통령은 10월 16일 미국을 방문하는 박근혜 대통령에게 문정왕후 어보를 돌려주기로 했다고 하는데요. 우리 측과의 반환 절차를 조율하는 것은 아직 시간이 좀 남아있지만요. 그래도 곧 한국으로 드디어 문정왕후의 어보가 돌아올 듯합니다. 참 기쁜 소식이죠. 문정왕후 어보는 조선시대 중종의 계비이자 명종의 어머니인 문정왕후의 인장으로요. 6.25 전쟁 당시 미군이 서울 종묘에서 훔쳐서 본국으로 가져간 것으로 추정돼 있습니다. 이렇게 값진 우리의 해외 유출 문화재가 앞으로 더 많이 되돌아왔으면 좋겠네요. 네, 더불어서 저는 여러분 삶의 일대기에서 잠시 떠나야만 했던 소중한 추억이 담긴 삶의 문화재들도 저와 지금 함께 하시면서 하나씩 하나씩 되찾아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저는 오늘 집에 돌아가서요. 초등학교 때 제가 달리기를 참 잘했거든요. 달리기 맨날 1등하고 나서 받았던 그 참 잘했어요. 손에 꾹 찍어주는 도장 한번 찾아볼까 합니다. 네, Moves Like Jagger, 마룬5가 부르는 노래 신나는 곡 듣고 왔는데요. 저도 어깨가 들썩들썩, 여러분들도 좀 어깨가 들썩들썩, 아니 뭐 발가락이라도 좀 꼼지락꼼지락 <laughs> 이렇게 흥이 나셨는지 모르겠네요. 좀 흥을 내고자 첫 곡으로 제가 띄워봤는데요. 지금 첫 곡 좋아요. 핑곡님이 올려주셨네요. 그리고 문강님도 출석해 주셨고요. 와, 핑곡님, 그쵸. 11시가 사실 참 라디오 듣기는 많이 애매한 시간이에요. 제일 바쁜 시간이기도 하고요. 끝까지 듣고 싶은 마음은 간절합니다. 중간에 나가더라도 마음은 이곳에 두고 나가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중간에 나가시더라도요. 안 나가셨으면 좋겠지만 마음은 꼭 남겨주세요. 말대로요. 네.
별따라님도 문정왕후 어보가 도장이었군요. 시민단체 문화재 제자리 찾기 수고하셨습니다. 참 잘했어요. 도장 콱 이라고 하셨네요. 네, 저도 정말 오늘 기사를 보면서 야, 정말 잘하셨구나 모두들 이런 뿌듯하고 참 대단하다는 그 고생에 대해서 감사한 마음이 들더라고요. 네, 주연님은 이른 아침에는 서늘해서 좋았는데 지금 다시 달궈지는 날씨입니다. 마룬5 목소리 너무 좋아요. 출첵합니다. 라고 하셨네요. 맞아요. 저도 아침에 오늘 일찍 나왔는데 좀 싸늘해서 긴팔을 입을까 말까 고민하다가 그래도 남은 여름을 좀 즐기자 싶어서 <laughs> 반팔을 결국 선택해서 입고 나왔는데요. 낮 되니까 어떻게 저는 안 나가봐서 모르는데 더워지고 있나 봐요. 그래도 이제 여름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laughs> 우리 즐기자고요. 그쵸? 이 더위 또 추운 겨울에는 또 얼마나 그리워지는지 몰라요. 그쵸? 지금 많은 분들이 함께해 주고 계신데요. 오늘 또 신지의 그림 같은 세상 함께해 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많은 분들 듣고 싶은 곡 있으시면 제가 바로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레옹. 노래 참 좋았죠. 아이유와 박명수의 콜라보 어떻게 나올까 궁금했는데 참 오묘하면서도 중독적인 노래가 나왔어요. 저는 특히 그 아이유 씨가 그 중간에 아, 드, 투아라는 그 불어로 1, 2, 3이라는 뜻이잖아요. 그 부분이 같은 여자지만 참 섹시하게 느껴지더라고요. 정말 아이유 씨의 매력은 어디까지인지 모르겠습니다. 노래 참 듣기 좋은 곡 레옹이었고요. 동명천재단님께서 비치보이스의 코코모 신청해 주셨네요. 제가 그림 소개 후에 바로 들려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잉여님께서 발가락 꼼지락 어떻게 하셨지? 라고 하셨네요. 왜냐면요, 저도 꼼지락꼼지락 됐거든요. <laughs> 네, 아마 다 우리의 그 흥은 비슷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은 여러분에게 어떤 그림을 소개해드리고 싶냐면요. 모네 아시죠? 모네 그림입니다. 포플러 밑에서 햇빛의 효과라는 그림인데요. 자, 다들 머릿속에 도화지 쫙 피셨죠? 지금부터 바로 설명 들어갈게요. 모네 포플러 밑에서 햇빛의 효과, 제목이 좀 어렵죠? 포플러 밑에서 <laughs> 햇빛의 효과. 무슨 과학 그 테마의 책의 주제 같기도 하고, 제목보다는 그림을 아마 먼저 보시면 스치듯이 한 번쯤은 TV에서 봤구나라고 기억이 나실 겁니다.
이 그림은요, 어느 무더운 여름날에 모네가 가족끼리 강가로 놀러 갔을 때 그린 그림입니다. 그림 속 배경은 바로 이 프랑스 남부의 아프트 강가인데요. 아마 프랑스에 여행 가보신 분들은 한 번쯤 가보시지 않았을까. 저는 아직 못 가봤지만, <laughs> 네. 아주 그림 속의 풍경이 너무 아름다워요. 이런 곳에 가족이랑 갔으니 뭐 절로 저라도 그림이 그려지고 싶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는데요. 그림 속에 보이는 푸른색 양산을 들고 있는 여성이 바로 모네의 아내입니다. 아름답죠. 또 이 강바람에 흔들흔들 나부끼는 꽃 사이로 아내가 거닐고 있는 모습인데요. 왼쪽에 또 보시면 귀여운 아이가 있어요. 꽃을 한아름 꺾고 엄마에게 뛰어가는 아이가 바로 모네의 아들입니다. 그런데 이 그림은 인물화이기보다는 좀 풍경화에 가깝다고 할 수 있는데요. 왜냐면요, 아내와 아이를 아주 작게 그려놨어요. 아마 이렇게 가까이서 보셔야 아, 여기 있네, 모네의 아내. 그리고 아이가 여기 있구나, 이렇게 아실 거예요. 그만큼 풍경, 인물화라고 하기 민망할 정도로 아내와 아이를 찾기가 그림 속의 윌리 찾기랑 <laughs> 비슷할 정도로 너무 작게 그려놨거든요. 왜 이 그림이 풍경화가 아니고 인물화가 아니고 풍경화로 그렸을까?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많으실 텐데요. 이에 대한 답은 신청곡 듣고 와서 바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네, 동명천재단님의 신청곡이었던 비치보이스의 코코모 듣고 왔습니다. 정말 하와이 해변에 훌라춤을 추면서 이렇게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이 드는 산뜻하고 상큼한 곡 감사드리고요. 여러분도 듣고 싶은 노래가 있으시다면 신청곡에 남겨주세요. 제가 바로바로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어디까지 얘기했었죠? 네, 맞아요. 인물화이기보다는 풍경화에 가깝다고 했는데 그 이유가 뭘까라고 이제 궁금하신 분들이 있으실 거예요. 그 인물의 눈, 코, 입이 정확히 말씀드리면 알아보기 힘들 정도로 인물이 너무 작게 그려져 있습니다. 이 그림의 제목에 맞게 이 모네는 꽃밭에 서 있는 아내와 아들을 보다가 바로 포플러 나무에 눈길을 돌렸기 때문이죠. 그러니까 처음에는 가족끼리 여행 왔는데 뭐 배경 풍경도 좋고 우리 사랑하는 와이프와 우리 아이가 너무 예쁘네, 그림 그려야지라고 했다가 이렇게 그리다가 보니까 포플러 나무가 너무 예쁜 거예요. 그래서 아우, 안 되겠다 이렇게 해서 그렇다고 아내랑 아이는 안 그릴 수도 없고 그러다 보니 이제 포플러 나무를 중점으로 그리게 됐다고 하네요. 모네는 이 바람이 불 때 포플러 나무 아래 꽃들이 나무 그늘 안에 가려졌다가 또 다시 이제 햇빛의 모습을 드러내는 그 모습을 보고 순간적으로 와, 이 햇빛에 따라서 꽃의 색이 이렇게 변할 수가 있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됐다고 합니다.
맞아요. 똑같은 사물일지라도 빛, 날씨, 계절 등에 따라서 그 모습을 참 많이 달리하는데요. 이런 모습을 화폭에 담고자 했으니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날마다 또 시시각각 관찰을 해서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서 이처럼 아름다운 그림을 완성했다고 하네요. 시시각각 변화하는 모습을 담으려 했기 때문인지 이 그림 속의 인물이나 풍경 사이의 경계를 나타내는 선이 좀 다소 불분명한데요. 다른 그림에 비해서요. 그렇기 때문에 자유분방한 느낌은 더해졌습니다. 여러분도 그림을 한번 직접 보시면 그런 느낌이 드실 거예요. 참 그 선의 경계에 치우치기 얽매이지 않고 좀 자유분방하게 그린 그림이구나 그런 걸 느끼실 수 있는데요. 자세히 보시면요. 또 놀랍게도 이 자유분방함 속에 일자형 구도를 발견할 수 있습니다. 오, 이렇게 <laughs> 선도 애매하고 경계도 애매한데 이 속에 일자형 구도가 있다고 이렇게 궁금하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보시면요. 멀리 나지막한 야산을 배치하고 또 그 앞에는 곧은 포플러 나무를, 또 가까운 곳에는 이 세 그루의 포플러 나무를 그리고 한가운데 한 여인이 양산을 쓰고 있는 모습을 배치했습니다. 또 색을 혼합하지 않고 원색을 그대로 캔버스에 칠했기 때문에요. 한순간 보이는 인상을 그대로 이 화폭에 담아낸 것이 특징이죠. 이 그림은 현재 독일 슈투트가르트 국립박물관에 소장돼 있다고 하네요. 독일에 가셔서 이 그림 보신 분 있으시면 게시판에 실제로 봤을 때 어땠는지 남겨주시면 그림 감상하는데 모두 함께 나누면 도움이 많이 될 것 같네요. 혹시 가보신 분들이 있으신다면 글에 남겨주세요. 아, 서준이님께서 올려주셨네요. CBS 김현정 PD님처럼 아침 뉴스 활기차고 날카롭게. <laughs> 제가 사실 목소리가 좀 중저음 톤이고 그러다 보니 기자라는 오해를 <laughs> 많이 받기도 했어요. 이전 방송국에서 이제 일을 할 때, 저는 분명 아나운서로 입사를 했는데 동료들도 그렇고 방송을 보시는 분들이 신기자, 신기자 이렇게 <laughs> 부르시더라고요. 그래서 이 라디오를 하면서 근데 제가 좀 마음이 좀 원래 따뜻했지만 <laughs> 안 믿으실지도 모르겠지만 어쨌든 더 따뜻해지는 그런 마음이 들어요. 그래서 참 이 시간이 감사하고 귀한데요. 이렇게 또 글을 남겨주시니까 더 감사한 마음이 드네요. 더 따뜻해집니다. 감사해요. 서준이가 응원하겠습니다. 신지혜 아나운서님 화이팅! 영화 속 리치 발렌스 라밤바 신청합니다. 라고 하셨네요. 네, 제가 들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 자녀분 사진을 또 올려주셨는데요. 너무 예뻐요. 정말 얼마나 예뻐 라고 궁금하신 분들은 게시판 한번 보셔요. 뭐랄까, 아침에 힘든 일이 있으셨다면 모두 다 힐링되는 그런 느낌을 받으실 수 있을 겁니다. 정말 쑥쑥 잘 건강하게 크기를 바랄게요. 네, 주연님, 마네, 모네, 드가, 르누아르. 주입식 교육의 폐해인가 봐요. 마네 나오네요. 인상파의 화가 이름이 나오는 것 보니 와, 저는 아무리 주입식 교육에 <laughs> 이 아래에서 자랐어도 다 까먹었는데 어떻게 주연님은 대단하세요. 바로바로 나오시네요. 설명하신 그림이 이건 아니겠죠? 라고 하셨는데 네, 요거랑은 조금 다른 그림입니다. 이건 좀 경계가 더 분명하고요. 불분명한 느낌이 드는 그림이 있는데 찾아보시면 될 거예요. 이렇게 그림도 남겨주시고 정말 감사드립니다. 네, 라밤바 참 신나는 곡이네요. 뭐랄까 이 곡은 들으면서 오늘 자꾸 세계여행을 떠나는 것 같은데 청취자님께서 저를 비행기를 휴가 못 갔다고 태워서 보내주시네요. 잠깐이지만 제가 브라질을 갔다 왔습니다. <laughs> 네, 이 노래 들으면서 리치 밸런스의 라밤바. 이게 참 라디오라 좋은 게 제가 뭐 공개 방송이나 이런 거였으면 참 이렇게 수줍게 앉아서 <laughs> 있었을 텐데 저 혼자 방송을 하다 보니 이렇게 혼자 춤도 추고 참 힐링이 되는 <laughs> 개인적으로 그런 기쁨이 되는 시간인 것 같아요. 제가 더 신나야 여러분에게 그 신난 기를 팍팍 불어넣어줄 수 있을 것 같아서 더 열심히 앞으로 보이지 않는 곳에서 춤을 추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그러니까요, 신나는 신청곡이나 기분이 좋아지는 그런 곡도, 잔잔한 곡도 좋으니까요. 보내주시면 저희가 신청곡으로 함께 기쁨을 나누도록 해요. 그 전에 들으셨던 곡은 가을 동화의 OST, 오랜만에 듣는 잔잔한 곡이었죠. 이 노래 들으면 정말 가을이 왔구나라는 걸 새삼 느끼게 되는 곡이라 아끼고 아끼고 틀지 않았는데 가을이 이제 시작됐다고 해서 오늘 여러분께 선물해드려봤습니다. 어떻게 가을맞이 선물 마음에 드셨는지 모르겠는데요. 각설하고 이제 바로 그림 소개 이어가도록 할게요. 오늘 여러분이 함께하고 계신 그림이죠. 이름이 좀 어려워요. 모네의 포플러 밑에서 햇빛의 효과. 이름도 어려운데 화가는 도대체 <laughs> 왜 이렇게 어려운 이름을 갖다 붙일 정도로 도대체 어떤 화가길래 라고 궁금하시죠? 이제 화가 소개를 제가 좀 본격적으로 해볼게요. 빛의 화가 클로드 모네. Full name은 클로드 모네입니다. 프랑스 출생이에요. 빛에 따라 변하는 자연을 관찰하기 위해 같은 대상을 맑은 날에 관찰했다가 또 흐린 날에도 관찰했다가 날씨별로 그야말로 정말 부지런하게 그렸습니다. 노력파죠. 이러한 그림을 또 전문 용어로 연작이라고 하는데요. 이들 그림은 구도는 비슷하지만 느낌이 아무래도 전혀 다릅니다.
왜 우리도 그렇잖아요. 배우들이 반사판에 그렇게 집착한다고 하죠. 반사판을 왼쪽에 대느냐, 밑에 대느냐, 또 위에 대느냐에 따라서 얼굴이 그렇게 달라진다고 해요. 아마 모네의 그림도 이 햇빛이 있느냐 없느냐, 이 자연의 반사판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그림이지만 정말 달라졌을 것 같아요. 사진으로 치면 그 채도의 차이랄까요? 그보다 더 많이 달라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왜냐하면 그림은 기본 사실에 이 작가의 이 붓질과 색깔을 선택하는 데 있어서 그때 느낌이 들어가기 때문에 더 많이 달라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모네는 인상파 화가로 햇빛에 따라 달라지는 자연의 표정을 밝은 색을 주로 사용해 효과적으로 구사했습니다. 또 팔레트 위에 물감을 혼색하지 않는 인상파 기법을 개척한 화가라고 하는데요. 말이 좀 어렵죠? 그냥 이거 하나만 기억하시면 돼요. 물감을 섞는 걸 별로 안 좋아했어요. 그냥 이렇게 자연 그냥 날 것 그대로의 물감을 사용하는 걸 굉장히 즐긴 화가 중에 대표적인 화가였고요. 또 팔레트 위에서 물감을 섞지 않다 보니까 시시각각 빛에 따라 변하는 자연의 모습을 그 색감 그대로 원초적으로 표현하는데 정말 전문적인 대가이기도 했습니다. 특히 그러다 보니 날씨 계절별로 관찰한 그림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분 작품 중에. 또 모네는 이 그림을 그리기 위해 밖을 나서면 나무의 모든 잎사귀들은 작품의 모델과 동일한 가치를 지닌다라고 말할 만큼 그만큼 빛과 색채를 중시 여겼습니다. 모네 하면 다른 거 기억하기 힘들다 하시면 빛과 색채 이렇게 두 개만 기억하셔도 어디 가서 예술적으로 좀 이분이 그림을 좀 감상하실 줄 아는 분이구나 이런 소식, 이런 평가를 들으실 겁니다. 오늘 지금 모네의 포플러 밑에서 햇빛의 효과. 제가 자꾸 이렇게 작품 제목을 말씀드리는 이유는 오늘 좀 제목이 어려우니까 듣고 익숙해지시라고 자꾸 자꾸 이렇게 되뇌고 있어요. 여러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저희는 노래 듣고 와서 저는 계속해서 여러분과 함께 해보도록 할게요. 지금 올라온 신청곡이 아직 한번 볼까요? 다시. 아까까지만 해도 없었는데. 주연님께서 전 도저히 그림을 못 찾겠네요. 포플러 나무 이야기하니까 이 노래가 생각납니다. 포플러 나무 아래 이예린이 부른 노래 신청해요 라고 하셨네요. 또 사도 요한님 출석 체크 꾹 찍어주셨어요. 바밤바가 <laughs> 생각납니다. 점심 먹고 바밤바 먹어야겠어요. 와, 저는 브라질 갔다 와서 바밤바 생각 못했는데. <laughs> 바밤바. 그렇죠. 추억의 아이스크림. 저도 먹어야겠어요. 점심 때 저는 여름 가기 전에 냉면을 먹어야겠다. 그러고 보니 제가 물냉면을 한 번도 먹지 않았더라고요. 뭐 때문인지 모르겠지만 먹어야겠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바밤바. 괜찮네요. 저도 후식으로 한번 <laughs> 생각해 봐야겠습니다.
네, 신청 박학기의 비타민에 이어서 신청곡이었죠. 이예린의 포플러 나무 아래까지 두 곡 연속으로 듣고 왔습니다. 어때요? 박학기의 비타민 두 곡 다 너무 좋죠. 특히 저는 포플러 나무 아래도 저는 오늘 처음 들어봤는데 너무 좋은데요. 박학기의 비타민을 준비한 이유가 요즘 사실 벌써 2015년의 반 이상을 지금 저희가 보냈잖아요. 앞으로 2015년도 얼마 남지 않았는데 저도 그 사실을 처음에 깨달았을 때는 벌써 또 한 살이 더 먹는구나. 정말 한편으로 허무하다. 이렇게 시간이 빨리 가나라는 생각도 들었는데 한편으로는 지금까지 참 건강하게 아무 일 없이 감사하구나. 참 잘 지냈구나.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혹시라도 휴가 갔다 와서 휴가 증후군이라든가 아무튼 무기력하게 월요일을 시작하고 계신 분이 있으시다면 이 노래 듣고 특히 또 이 시간이 참 졸릴 시간 아닙니까? 꼭 졸리다가 12시 땡 하면 말똥말똥해지죠. <laughs> 점심을 뭐 먹을까 열심히. 그때 저는 최고로 이 뇌가 잘 굴러가는 것 같아요. 뭘 먹어야 내가 이 돈 들여서 후회하지 않고 맛있게, 이왕 찔 거 좀 맛있게 먹어야지 이런 <laughs> 생각 때문에 머리가 아이큐를 정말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아무튼 여러분 비타민처럼 이 오후에 비타민 미리 드시고 점심 식사하시고 오늘 하루 잘 보내시는 뜻에서 제가 직접 비타민을 못 드리고 음악 비타민 <laughs> 드렸습니다. 지금 게시판에 많은 분들도 그림 올려주고 계신데요. 아까 왜 주연님께서 전 도저히 그림을 못 잡겠어요 라고 하셨잖아요. 그래서 잉여님께서 정말 마음이 잉여로운 분 같아요. 남들에게 나눠줄 수 있는 그 마음, 푸근한 마음. 정말 많은 여분을 갖고 계신 그 잉여님께서 요거? 라고 이렇게 그림 올려주셨는데요. 이거 맞습니다. 주연님 어서 보세요. 이 그림이에요. 네. 아까 제가 설명해드렸던 일직선 구조, 그 나무가 세 개 서 있고 뒤에도 한 그루 서 있고 또 뒤에는 야산이 일직선으로 돼 있고 이 흐트러진 붓질 사이에 일직선 구조가 숨어 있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보시면 아시겠지만 풍경화가 아니고 사람이 있네 라고 할 정도로 사람이 와이프와 또 아이가 눈, 코, 입이 구분이 안 될 정도로 정말 작게 그려져 있습니다. 한번 귀로 감상하신 분들은 그림으로 한번 또 보시면 참 좋을 것 같네요. 돈까밀로님, 이게 무슨 뜻일까요? 제가 웬만하면 다 추측해내는 친구들 사이에서 좀 신홈즈로 통하는데 <laughs> 신셜록? 아무튼 이건 제가 돈가스와 밀면을 뭐랄까요? 아무튼 모르겠네요. 궁금해요. 알려주세요. 게시판에. 돈까밀로님께서 잘 듣고 있어요. 참 좋네요. 라고 해주셨네요. 또 좀비콤비님. 이 닉네임도 잘 유추하기 힘든데요. <laughs> 좀비콤비? 무슨 뜻일까요? 아무튼 미업의 중요한 한 주의 시작입니다. 이번 주도 모두들 즐겁게 보내세요. 라고 웃음 웃음 이모티콘까지 붙여주셨네요. 네, 맞아요. 이번 주의 시작인 만큼 모두들 즐겁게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꿈달래님, 와, 이 책 정말 오랜만이네요. 모네의 정원에서 라는 그 책을 올려주셨는데 저도 참 좋아하는 모네, 우리 집 꼬마에게 보여주는 책입니다. 맞아요. 저도 이 책 정말 많이 봤어요. 어렸을 때부터. 다시 봐야겠네요. 집에 가서 찾아봐서 있을지 모르겠어요. 제가 정리를 잘 안 해서 어머니가 버리셨나. <laughs> 아무튼 다시 한번 보면 추억이 새록새록 날 것 같습니다. 참 그림도 그렇고 음악도 그렇고 이런 게 좋은 것 같아요. 우리의 향수를 자극하는 촉매제 역할을 한다는 거 참 대단하지 않은가 생각이 들어요. 문득문득 그 추억이 담긴 공간이나 추억이 들은 음악, 예를 들면 예전에 헤어졌던 사랑하는 사람과 들었던 음악이라던가 그 커피숍 장소를 갔을 때 그 알 수 없는 그 추억이 있어요. 뭔가 아우라라고 할까요? 공기도 왠지 다른 것 같고 영화 한 편으로 빨려 들어가는 그런 느낌이 드는 추억들이 이런 문학 작품이나 그림 또 물건, 공간을 통해서 만날 수 있다는 거 참 감사한 게 아닌가 싶었어요. 그래서 저는 잠깐 외국 생활을 했었는데 그때 그런 향수들을 찾을 수 있는 촉매제가 없다 보니 너무 외로웠던 것 같아요. 그런 데서 아마 향수병이 시작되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지금 주변에 혹시 해외에 나가 계신 분이 계신다면 한번 요즘 카카오톡, 이런 거 말해도 되나? 카땡톡 이런 것도 많이 발달돼 있잖아요. 사진 한번 찍어서 좀 촉매제를 전달해 주는 것도 선물해 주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지금 신지의 그림 같은 세상 함께하고 계신데요. 오늘은 그 포플러 밑에서의 나무, 아니죠. 제가 이름을 <laughs> 죄송해요. 포플러 밑에서 햇빛의 효과. 저도 이름이 어려워요. 네, 모네 작품 만나보고 계신데요. 빛과 그리고 색채의 대가 모네 작품입니다. 빛을 어쩌면 이렇게 아름답게 잘 표현했는지 보면 볼수록 감탄을 자아내는 작품이고요. 이런 경이로운 그림 오늘 함께 해봤습니다.
I can take you round the world. Hi, hi, happy, shiny day. 1 and 2 and 3 and Four, and let's get round the world.
너무너무 아쉬워요. 여러분도 아쉽죠? <laughs> 저만 아쉬운가요? 벌써 끝이 날 시간이 됐습니다. 오늘은 빛의 대가 모네 작품 함께 해봤고요. 저는 이 그림을 보면서 참 방에 걸어두고 싶을 만큼 참 마음에 많이 들었었는데 여러분 마음에는 쏙 드셨는지 모르겠네요. 혹시 마음에 안 드셨다면 제가 내일은 더 여러분 마음에 쏙 드는 그림 선보일게요. 꿈속에서라도 저는 이런 그림 속의 아름다운 풍경을 꼭 한번 만나보고 싶다는 생각이 참 많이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끝곡은 이수영의 꿈에라는 곡 소개해드릴게요. 여러분도 점심 맛있게 드시고요. 오늘 혹시 잠자리에 드실 때 이 그림 보시면서 이곳에서 함께 우리 만나요. 저는 내일 찾아뵐게요.
Hi, hi, happy, shiny day. 1 and 2 and 3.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응원하는 가장 쉬운 방법 아시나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국민라디오 팟캐스트 널리 알리는 가장 쉬운 방법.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 기억하세요. 다운로드하기, 별점 주기, 댓글 달기, 구독하기.